소이현 씨는 뭘 추천해요?
아,
너무 편한 거 고르라고 하면 고를 수는 있는데 옆에 정말 애정하는 샤넬이랑 정말 애정하는 디올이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못 하겠는 거야, 지금 선.
사실 나는 진짜 브랜드 딱 하나만 고르면 반스인데 이 중에 딱 하나만 사라 그러면 난 샤넬 살 거야.
뭐? <laughs> 안녕하세요, 인소블리들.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잔.
짜잔.
네, 준비했습니다. 그냥 봐도 알아. 여기는 오늘 신발이야.
여름에 이제 뭐 신발을 뭐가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평소에 즐겨 신고 인교진 씨가 평소에 즐겨 신는 여름 샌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여름에는 나는 신발이 참 애매한 것 같아.
그쵸. 발도 뜨거우니까 사실 이제 발이 노출되는 계절이기도 해서 여자들은 약간 이때 신경을 많이 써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름 슈즈로 갈게요.
여름 슈즈 특집.
오빠가 처음으로 소개해줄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요?
어, 지금 이거?
아, 사실 최애 신발이긴 해.
이게 제가 그, 이 브랜드 뭐 다 아실 거예요, 이거. 이게 하와이에서 우리가 많이 샀어요, 그쵸?
한국에 안 들어왔을 때는 하와이에서 많이 사서 오셨고 지금은 편집샵에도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 그래서 하와이 슬리퍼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고, 근데 지금이야 이제 뭐 편집샵에 많이 들어와 있긴 하더라고. 근데 그때는 이제 막 여행 갔다 오면 아, 하와이 갔다 왔구나. 약간 요런, 요런 상징이었던 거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데 이게 너무 편해요. 막 이 쿠션감도 왜 그냥 일반 저런 쪼리들은 막 쿠션감이 없고 얇은 것들이 있는데 이건 약간 두께감도 있고 쿠션감이 있어. 그래서 너무 좋아.
어, 폭삭폭삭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지. 단! 단점이 있어. 발에 물이 들어.
아, 그래. 그 수영장 가서 신어서 그렇지. 물에 다 젖어가지고.
그러니까 딱 여러분 만약에 사면 신을 때 바닷가에서 하와이에서 많이 신는 슬리퍼니까 뭐 물에 들어가도 되겠지 이렇게 해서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북북 소리 나고 조금 그럴 수 있어요. 물 비 올 때는 좀 조심해서 신으셔야 돼요. 발에 물 든다.
모래사장까지는 괜찮은데 아예 물에 이렇게 젖어가지고 발이 계속 이렇게 같이 닿으면 발바닥이 시꺼매지더라고. <laughs>
그냥 비 오고 그러면 장화 신어, 장화. <laughs>
여름에는 사실 편한 게 최고라서 많이 손이 가긴 하더라고, 나도.
자기는 안 들었어, 물?
한 번도 안 들었어. 물에 들어갈 때는 신은 적이 없으니까. 나도 한 이게 산지 한 이, 삼 년 됐나? 삼 년 됐나? 근데 이, 이거 얘도, 얘도 미국 거로 알고 있는데
뭐 정확히 모르겠네. 그냥 어쨌든 브랜드, 이런 브랜드가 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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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슬리퍼는 소이현 씨가 매년 여름 신어요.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네, 제가 맨날 보는 슬리퍼.
진짜 매년 여름 수영장 갈 때 마르고 닳도록 신는데 얘는 우선 화려하잖아. 패디가 안 돼 있어도 패디가 된 것처럼 화려해가지고 신으면 발이 되게 예뻐 보여. 나 좀 발이 길고 크고 그래서 발이 작고 예쁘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데 약간 주얼리를 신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반짝반짝하고 레인보우를 좋아해서 약간 이렇게 컬러감 있는 걸로 구매를 했는데 이거 진짜 수영장 갈 때 수영복 입었을 때 진짜 예뻐. 신으면 발이 약간 이렇게 딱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약간 비치에서도 예쁘고.
근데 소이현 씨 발 이뻐요. 발, 여자들이 뭐 발 작아야 된다 이런 얘기 하는데 소이현 씨 키 정도 되면 이 정도 발이 나와줘야 돼. 여기서 발이 더 작으면 이상, 그게 이상한 거지.
이 신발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어, 여름 비치용 신발. 얘가 제가 소문이 났고 산 거거든요.
바닥에 다 달았다.
<laughs> 어떻게 놓을 수가 없어요. 매년 여름 제일 손이 많이 가는 나의 샌들이라서 이것도 외국에 여행 갔을 때 샀는데 한국보다는 그때 되게 많이 저렴하게 샀어. 한 오, 육 년 전이니까. 지금은 샤넬 샌들이 되게 많이 비싸졌더라고. 근데 그때만 해도 얘는 좀 저렴하게 구입했던 것 같아. 와, 근데 얘는 정말 안 신은 듯해서 가죽도 진짜 너무 부드럽고 맨발로 다니는 것 같은 느낌? 저와 그 많은 여름을 함께한 저의 이 오랜 친구.
아, 이 두 아이템은 진짜 내가 매년 진짜 너무 많이 봤던 거다. 자, 제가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는 뭐 여러분들 지금 보시니까 아시겠지만 어, V사, 아, 반스. 하, 이게 또 어디 가기에 또 어디, 어디 가서 뭐 밥 한 끼 먹는데 좀 느낌이 또 너무 캐주얼한 슬리퍼 신고 가긴 좀 애매하다. 그럼 저는 그냥 이거 신어요. 그때는 그냥 이렇게 신고 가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네.
사실 얘 이 빨간 반스는 여름에 반바지, 뭐 추리닝, 트레이닝, 사실 정장에도 예쁘고 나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신발은 얘야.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그거는 이게 진짜 아끼, 아끼는 거거든요. 제가 이게 진짜 아끼는 거예요. 이거는.
아, 근데 오빠 이거 많이 애끼더라.
이게 진짜 아끼는 거예요. 이거는 비 오는 날에 안 신고 어쨌든 되게 예뻐요. 그냥 예뻐. 뭐 말이 뭐가 필요해. 나는 그냥 좋아 이게. 이건 근데 조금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긴 해요.
힘을 한번 줬지 오빠가 여름 샌들에.
이것도 굉장히 좋은 브랜드예요. 이게 로로피아나라고.
디테일 있게 좋아.
음, 로로피아나. <laughs> 로로피아나. 하나 정도 이렇게 좀 힘을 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희는 이렇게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막혀있는 운동화, 아주 편안하지만 조금 격식을 차릴 때 할 수 있는 조금 힘준 드레스업 느낌.
난 이제부터 시작이지. 자, 보셨어요? 아, 너무 예쁘지. 이 나 이, 이 하얀 리본을 보고 홀딱 반해가지고 진짜 얘는 약간, 약간 보기만 해도 배부른 아이라서.
보기만 하고 있으면 배 고플걸.
아, 여자들은 왜 이런 걸 좋아하는 걸까? 어! 예뻐서 옛날에 하나씩 사면 아파서 못 신겠는 거야. 그리고 애 낳고 나서 뭐 그때부터는 더더욱이나 발이 조금만 불편하면 못 신어서 이 브랜드 중에서 이 얘랑 얘는 정말 발이 편해. 어떻게 옛날에 힐 신고 돌아다녔는지 약간 모르겠는 거야. 얘 작년에 샀나? 하여튼 이거를 작년에 딱 살 때 와, 발도 편한데 너무 여성스럽고 너무 귀엽다 해서 진짜 홀딱 반해서 샀던 것 같아.
기본적으로 이 편안함이 탑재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 신발장에 못 들어온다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이 작고 예뻐 보여.
마지막은 뭐예요?
나는 이런 Mary Jane shoes를 진짜 좋아하는데 얘 매장에서 보자마자 진짜 넋나간 것처럼 내가 두 번 방문했나? 계속 보고 이렇게 저걸 어떻게 하지? 근데 결국 사더라고. 여름에 신는 신발이라 펀칭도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저처럼 이제 키가 좀 있는 여자분들은 너무 또 높은 굽은 잘 안 신거든요. 결혼식에 간다거나 뭐 저녁에 약속이 있다거나 이럴 때는 맨날 이렇게 슬리퍼랑 발가락을 내놓고 다닐 수는 없으니 그때는 약간 이제 좀 dress up을 한 옷을 입고 이런 신발 딱 신으면 너무 귀엽지.
으흠.
이 중에 최애를 고르라 그러면
이 중에 하,
여름에 이거는 하나는 있어야 돼.
여름에 반스 사요, 반스. 이거 신고 어디에 가, 그 막 이렇게 뭐 어디 뭐 좀 사람들 만나고 이런 데 가면은 너무 슬리퍼 신, 너무 슬리퍼 느낌 나니까. 갈 때
어, 근데 집에 운동화들은 많을 텐데.
많어?
아, 기본으로 운동화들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반스야, 오빠는?
아니야. 그래도 반스 하나 사. 왜냐면 아 잠깐 요거 괜찮아요. 이게 <laughs> 이게 진짜 편하거든. 아, 쿠션감도 있고. 아 근데 반스 하나 사. 왜냐면 이게 모든 거에 다 잘 어울려. 그리고 얘는 내가 꼭 지켜줘야만 하는 나의 소중한 친구 같아. 뭐 소이현 씨 옛날에 가방처럼 비 오는 날 비 맞을까 <laughs> 샌들인데 샌들인데 비 오는 날 신지 못하는, 물웅덩이만 있으면 섬찟섬찟하는 그런. 소이현 씨는 뭘 추천해요?
아,
너무 편한 거 고르라고 하면 고를 수는 있는데 옆에 정말 애정하는 샤넬이랑 정말 애정하는 디오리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못 하겠는 거야. 지금 선...
사실 나는 진짜 브랜드 딱 하나만 고르면 반스인데 이 중에 딱 하나만 사라 그러면 난 샤넬 살 거야.
뭐? <laughs> 야, 예상을 다 여러분 보셨죠? 오빠 나 편한 신발 하나 갖고 싶어. 뭐 생일에 그래? 그럼 이렇게 해서 너무 진짜로 진짜 리얼하게 편한 신발 사갖고 갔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도 조금 신경 써줘야 되는 날에는 아무리 편한 신발을 사오라 그래도 백화점 가시던가 하세요.
너 딱 하나만 가질 수 있어? <laughs> 난 얘 가질 거야. <laughs> 이거 그리고 지금은 못 사. 없어.
나도 솔직히 이 셋 중에 이거 사지. 이거 뭐 가격대가 틀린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 채널에 오셔서 우리가 입는 옷, 액세서리들을 보면 화려하고 막 와 요새 되게 유행인 건데 이런 거는 많이 없어요. 근데 늘 언제 입어도 무난하고 괜찮을 법한 것들.
리미티드 에디션은 없어. 너무 튀는 건 질리더라고.
아, 이게 정답이네. 음.
밖에 이렇게 대학가들 가면 좀 싸고 그 해만 잠깐 반짝 쓰고 안 써도 될 것 같은 것들로 구매해서 쓰기도 해요.
근데 뭐 또 경제적인 여유가 되고 또 나는 그런 걸 좋아한다 싶으면 뭐 그냥 뭐 시즌별로 나오는 것들을 사셔도 되는데 저희가 추구하는 방향은 이 방향이 맞습니다. 맞죠?
맞아요.
자, 오늘 어 이렇게 아주 간단하지만 아주 핵심적인 우리 소이현 씨와 또 제가 소장한 어, 여름 슈즈 스페셜을 해봤습니다. 자, 소이현 씨는 하나만 고른다면 샤넬을 고르시겠다고 하셨고요. 저는 하나만 살 수 있다면 Loro Piana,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신발은 아, 반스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한테 선물할 일이 있으시다면 여름에 얼른 얼른 뛰어가. <laughs>
맞아요. 오늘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뿅!
뿅! 안녕!